지금부터 라이보 에프더블유 삼십오 유엔 어, 무선 마이크와 본체하고 페어링 하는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무선 마이크 여기 사십칠 번이 어, 이 숫자가 채널입니다. 채널 숫자고요. 어, 본체하고 본체가 지금 없어서 이걸 표현할게요. 본체하고 얘하고 소리가 안 나거나 그러면 주파수가 변경이 됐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마이크나 어떤 본체를 하나 각각 분실했을 경우에 이제 새로 구입을 해서 페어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켜져 있으면 먼저 전원을 끕니다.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지죠. 그러면, 어, 본체 쪽에도 전원을 꺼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전원을 다시 본체 전원을 켜고, 얘는 지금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. 마이크는 이 마이크 요 옆에 아이알을 요, 보, 보이시죠? 아이알이 요 아이알하고 본체 쪽에 이쪽 아이알하고 같이 이렇게 같은 방향을 보게끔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. 한 오 센티미터 앞에다가 가까이 대, 대면 됩니다. 요 대는 상태에서 현재는 본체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. 무선 마이크는 꺼져 있고요. 요 아이알 위치를 서로 마주보게 한 다음에 꺼진 상태에서 요거를 켜줍니다. 이렇게 꾹 눌러주면 켜지죠. 그러면 요 사십칠 번하고 사십칠 번이 이쪽 본체 쪽에 페어링 돼 가지고 같은 사십칠 번으로 사십칠 번 주파수로 이제 페어링 돼서 소리가 잘 납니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같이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, 본체는 켜둔 상태에서 무선 마이크는 꺼, 꺼둔 상태에서 요 아이알 요거하고 본체 쪽에 여기 아이알하고 두 개를 이렇게 마주보게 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꺼져 있는 핸드마이크를 쭉 켜면 뿅 하고 소리가 나고, 가까이 가니까 삐익 하는 소리도 날 거예요. 마이크가 서로 소통하고 있다는 걸 아마 느낄 수 있고요. 그렇게 되면은, 어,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. 삼십오 유엔도 마찬가지고 라이보 이런 무선 마이크 제품들은 다 이렇게 페어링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